부산 경남 사경주 혼합 사 등급의 천육백 미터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오 번 케이케이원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러나 바깥쪽 말들 맹렬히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팔 번 위너스타임과 칠 번 스키터, 육 번 해피우먼 세 마리가 치고 나오는 가운데 선행은 팔 번 위너스타임, 이 마신차 삼 마신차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위는 칠 번 스키터, 삼 위는 육 번 해피우먼, 사 위는 오 번 케이케이원 뒤쫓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이제 구 번 소나도르와 사 번 허니드래건이 모습을 보이면서 선두그룹 뒤쪽 팔, 구 위권, 하위권에는 십 번 바벨 드리머와 가장 뒤쪽으로 삼 번 캐치더 스카이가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팔 번 위너스타임이 이제 조금 속도를 조절하면서 일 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이 위는 칠 번 스키터, 삼 위는 바깥쪽 육 번 해피우먼, 사 위는 구 번 소나도르와 오 번 케이케이원이 격차 좁혀나오면서 선두그룹 다섯 마리가 이제 삼 코너를 돌아나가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팔 번 위너스타임이 계속해서 일 마신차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제 육 번 해피우먼이 승부수를 띄우면서 안쪽 칠 번 스키터를 넘어서서 팔 번, 육 번, 칠 번 세 마리가 간격 좁혀집니다. 이 마신 뒤에서 구 번 소나도르와 오 번 케이케이원이 사, 오 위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팔 번 위너스타임과 모준호 기수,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육 번 해피우먼과 유현명 기수입니다. 남거리는 삼백 미터, 선두는 육 번 해피우먼으로 바뀌었습니다. 안쪽에 이 위로 밀려있는 팔 번 위너스타임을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칠 번 스키터와 구 번 소나도르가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 육 번 해피우먼과 유현명 기수, 이마신차 이제 격차를 벌리면서 삼 마신차 사 마신차 달아나기 시작했고 가장 외곽에서 삼 번 캐치더 스카이가 등장합니다. 육 번 해피우먼과 바깥쪽 삼 번 캐치더 스카이, 육 번, 삼 번, 팔 번. 육 번 해피우먼과 유현명 기수, 삼 번 캐치더 스카이와 박재희 기수, 팔 번 위너스타임과 모준호 기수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사십일 초 플랫이었습니다. 혼합 사 등급의 천육백 미터 사경주.